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사, 삼, 이, 일.
잘해봅시다.
얘들아, 화이팅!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긍정 마인드 좋아요.
음.
적 도착했어.
상대 라인.
아이고, 다영아! 아이고.
어휴, 애들 밀고 들어온다.
그러니까.
어, 나이스.
호그 지금 너한테 하고 있어. 명품 너한테 하고 있어, 호그.
제가 도착.
하나 컷.
음.
라인.
나이스 바스. 잘한다.
호그, 호그 우측. 호그 우측.
어, 호그 봤어요.
컷.
자신감
호그만 잡으면 돼. 아, 아나도 있네.
예.
거점 봐요, 얘들아.
지금 갈고리, 갈고리 빠졌거든요?
어.
제가 여기 있어요.
음.
아나부터 잡자, 아나부터.
이거 우리
오케이, 나이스.
잘하네.
좋아, 좋아.
한조 도와줘라.
아이고.
하하.
나이스.
안 맞았어, 괜찮아.
공격력.
잘하네.
나이스.
감을 차.
좋아, 좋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응? 이 층, 이 층 솔저 있다.
응. 확인.
공격받고 있어요.
호그도 이 층에 있을걸? 어, 거기 다 글로 갔네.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둘 있다. 둘 더 있음.
어, 오케이.
갈고리 빠졌고.
지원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얘들아, 우리 뭉쳐야 되는데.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너희 케어가 안 돼. 아, 저 어쩌면 좋아.
아이고. 어, 애들 온다. 호그, 호그 일 층. 호그 일 층 왼쪽.
승리를 향하여.
호그 일 층 왼쪽.
목표를 포착했다.
아이고. 에헤.
아무도 내게서
바스 비비러 간다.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내 거점에서 저 머저리들 치워.
비빌 수 있나? 빼죠, 빼.
알았어요.
주고. 트레님 돌아와요.
아니, 저기서 놀라해.
이해할 수 없네.
응. <laughs>
귀엽네. 지금 이 층에 솔저 올라왔다.
오케이.
하나 컷.
윈스턴 지금 얘 어디냐? 이 층. 위도우 봤다.
확인, 확인.
뚫레 빠져.
네, 하나 컷. 윈스턴 컷.
나이스. 트레 이거 먹어요. 뒤로 조금만 빠져. 아, 너가 먹을 거야?
트레 도착했어.
어, 이 층. 이 층 디바 올라왔다.
오케이. 디바. 얘들아, 솔적해요.
겐지, 겐지 디바.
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거점 내려가자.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지금 아나도 잡았네.
높여드리죠.
응.
강화대
잡을 수 있을까?
本気を見せて みろ。
오케이, 이 층 겐지.
어.
나갔음.
어.
윈스턴 온다. 조만간 겐지 궁 올 것 같아요. 어,
아, 메르시다.
컷.
아이고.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안녕.
반막할 수 있겠는데, 이거? 나이스. 이렇게 하나씩만 잘라라.
아이고, 위도 있어요.
오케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유, 저거, 우리가. 자. 아이고, 다 죽는다. 목표 조심, 목표 조심. 나이스, 우리 메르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싸웁시다.
아이고.
적 도착했어.
이 층 위도 free deal. Nice.
응.
아, nice 점프, nice.
어, 대박.
Nice.
아, 잘하네.
좋아. 이 분, 이 분.
너무 잘하네.
이 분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이거 고맙군.
잘하네.
공격력 증폭.
아이고.
애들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리사, 자리야. 이게 뭐야?
들어갈게요, 들어가.
네.
아침에 참석면서
오케이, 메르시컷, 메르시컷.
얘들아, 우리 너무 많이 먹혔다. 어?
나이스.
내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
아, 이거 오리사. 오케이, 컷, 컷.
내겐 임무가
나이스.
자리야도 있어.
확인. 나 힐 좀요, 메르시.
네.
오케이. 일 분, 일 분.
잘했다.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많이 먹혔대? <laughs>
아, 비볐는데.
진짜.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우측.
응.
일 분 나왔고, 일 분.
알아.
아이고, 아까워. 아군 솔저 공원.
거점 오리사.
확인, 확인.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나이스.
남은 시간
나 힐 되나?
아.
나 좀 살려줘요.
네. 아주 너만 보네. 어.
안 돼.
얘들아, 거점에서 나오면 안 돼.
메르시컷, 메르시컷. 아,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개피.
남은 시간 십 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이거 고맙.
막았다, 막았다.
그러니까.
나가서 아나 잡아요. 나이스.
종료.
막았다.
점수 영 대
위도우님, 그냥 넘겨주면 안 돼요, 위도우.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라자. 알았어.
본디 내 것인 것들을 되찾겠다.
네네. 라자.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그래, 애 하는 걸 왜 뺏고 그래, 마음 아프게.
이도님 차라리 한 명이 트롤 되는 게 낫지. 지금 이렇게 가면 둘, 두 명이 트롤이잖아.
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음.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캐리, 캐리 가능? 아, 아, 예, 쏘리, 쏘리. 아, 내 지금 입방정 떤 것 같다. 미안해. 용서해줘.
잘못했네.
치유의
부탁할게요. <laughs> 위도님.
거점을
사,
지금 일단은 최선은 다해보죠. 오, 자리야, 자리야 나왔어.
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심해다.
아,
아이고, 아프다.
이거 내가 적이라 없잖아.
나이스.
파라도, 포탑 이 층.
네. 어, 확인. 저거 내가 부숨, 부숨, 부숨.
오케이, 오케이.
어, 솔저 아주 무빙 현란하게 치는데. 지금 정면에 내가 봤을 때 심해 포탑이랑 저거밖에 없거든요. 그냥 심해 포탑만
음, 위도우 머리 한 번만, 어, 마.
파라 왼쪽에 개피죠 저거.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심해 컷. 나도 컷.
위에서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아이고야, 아파라.
안 되나? 어, 이번에 자리야
어, 어,
지친
잘하고 있네.
할만한데?
자에게 휴식은 없다.
두 명 잘렸고, 세 명 잘렸고.
명품 들어가 봐. 그냥 들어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머, 어, 어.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좀만 기다려.
그니까.
나이스. 아이고, 우리 파라 나. 아유, 쏘리, 쏘리.
아,
파라 하나, 파라 하나. 파라 하나 있어요.
파라 하나밖에 없어? 들어가. 그 뭐냐, 나는 닌, 닌자 아닙니다, 님.
전쟁은 계속된다.
어, 어, 어.
지금 저쪽 그리고 원일, 심해 원일이거든요.
생성기가 있어.
아이고, 아유.
우리 뭉치자.
오케이, 오케이.
응.
지금 우리 궁 세 개 있으니까 자리야님 지금 궁 몇, 몇이에요? 그러면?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육십칠? 오케이.
아이고.
그러면은 자리야 로드 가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리야 로드.
음.
그 다음에는 솔저궁으로 갈게요.
솔저 이 층, 왼쪽 이 층.
어디가 아프세요?
확인, 확인.
응.
갑시다. 자리야, 자리야 로드궁. 아이고. 네.
여러분의 모두 함께 싸웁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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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얘들아, 잘하고 있어. 들어가야 돼, 지금.
목표를 포착, 목표를 포착,
오케이. 나도 힐 좀요.
입구에서, 어,
어. 아유. 괜찮아. 나 아직 궁 안 빼도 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어,
목표를 포착.
와.
어. 나 돌아왔어요, 메르시.
와, 이거 힐러가 너무 많다.
오케이, 컷, 컷. 아이고, 나도 컷. 다시 한번 뭉쳐서 다시 하...
뭔가 자꾸 아깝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될만 할만한데.
아직이다.
뚫을 수 있을 텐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일 분 있어.
음.
이거 뚫기만 하면 사 분 주어지니까 할만해지거든요?
시원한 음료 필요한 사람 없나?
이거 어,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어, 들어, 들어가, 어, 들어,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파라 개피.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할 수 있어. 아, 윈선, 아, 살았구나.
파라 개피, 파라 왼쪽 개피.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야, 이거 뭐야. 웬일이야, 이거. 어, 야,
어이구, 이거 뭐야.
적을 쫓아주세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이거 들어가지 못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
싸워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와, 나.
와, 봤어?
이런.
야, 어떻게 저렇게 설치하냐?
끝나기 전까지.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